추석날 아침인데요. 이런 기사 눈에 띄었습니다. 네덜란드 유튜버인데 우리나라에 와서 서울의 법정동, 서울의 행정구역에 있는 동들을 다 돌아다니면서 그것을 지도로 만드는 작가가 있는데 그 전시에 들어와서 지도에 쓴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오빠 사랑해, 누구누구 최고야. 그래서 분노했다는 그런 기사를 봤습니다. 그늑튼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서울의 법정동이 167개랍니다. 400예 찾아서 직접 소개하겠다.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이게 467개나 되는 것. Welcome, welcome to my 동 이렇게 해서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 지난달 기준으로 해서 91군데를 다녔다고 합니다. 참 낙서를 했다라고 하는 그 자체가 이 신문 기사의 그 주제지만 전 이걸 보면서 참 부끄러웠던 게 우리나라 사람 중에서 우리나라 지금 유튜버 중에서 서울의 법정동을 쫓아다니면서 취재를 하고 기록으로 남길 사람이 있는가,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는가 생각을 하면서 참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고 살고 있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문득 든 택리지라고 하는 책이 생각이 났습니다. 아시다시피 택리지는 이중환이라고 하는 사람이 1751년에 쓴 우리나라 최고의 인문지리서다, 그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처음에는 사대부 입장에서 어느 곳이 살기 좋은가, 어떻게 보면 정치적으로 불우했던 저자 그 이중환이 먹고 살기 위해서 고단한 삶을 또 잊고 또 책을 팔아서 생계도 유지하고 할 겸 해서 쓴 책이지만 우리나라 각 지역의 그 지리적인 특성, 인심, 산물 이런 것들을 아주 체계적으로 또 잘 정리해 놓은 이게 1751년에 나왔는데 한문으로 된 거죠. 근데 언해본이 나온 게 1912년입니다. 사실은 중국, 일본에서 먼저 번역이 돼서 나왔다 그래요. 중국, 일본에서 먼저 번역이 되어 나왔다 그러는데 제가 이제 아침에 기사를 보면서 바로 이 생각을 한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인문지리서 그런 것들이 겨우 언해본이 나오고 그 전에 이미 중국과 일본에서는 번역본이 나올 정도로 이제 그런 하면 이제는 외국인이 오히려 이제 서울을 방문해서 서울의 법정동을 쫓아다니면서 그걸 만든다고 하는 것이죠. 참 부끄럽기도 하고 부럽기도 합니다. 지금 완역본은 잘 나와 있습니다. 휴머니스트 출판그룹이라고 하는 데서 2019년에 나온 책이 있습니다. 이 택리지 보실 분들은 아마 이 책이 번역이 매끄럽게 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우리 것에 대한 관심이 없고 오히려 외국인이 관심을 갖고 있다. 한류, 한류 하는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런 것이야말로 한류의 뿌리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걸 우리가 하지 못하고 외국인이 그걸 하고 있는 것이죠. 서울의 법정동들을 하나하나 찾아다니면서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어떻게 보면 할 일이 참 많다. 찾아서 보면 할 일이 많다. 그런데 그걸 안 하고 있다. 이제 그런 안타까운 생각을 추석날 아침에 하게 됩니다.